일제강점기에서 조선의 백성은 일본의 이등 국민으로 편입되었다. 나라를 빼앗은 사람이 나라를 뺏긴 백성을 똑같이 대우해 주기를 바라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가. 그래서 조선 백성들은 일본 국민들과 다르게 일본 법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등 국민이니까 법보다 한 등급 낮은 명령으로 통치를 받은 것이다. 그래서 한국은 일본법이 아닌 조선 총독부령에 의해 통치를 받았다. 국적법에 있어서도 조선인의 국적은 일본의 국적법의 적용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등 국민으로서 조선 총독부령으로 일본인으로 간주된 것이다. 그 외 모든 조선인의 처분은 이등 국민으로서 지역과 신분의 위치에 따라 일본의 편리에 따라 처분되었다. 왜냐하면 일본법 아래 명령으로 정리를 해도 법 원칙상 위법이 아니기 때문이다. 일제 식민 시절의 평가가 왜 어지러운가? 얼마나 구한말이 엉망이었던지 일본 이등 국민이 조선의 일 등 백성보다 더 인간적 대접을 받았고 더 잘 먹고 잘 살았기 때문인 것이다.